안녕하세요. 책사랑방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도 행복하게 안젤름 그린지음 이미옥 옮김 두 번째 시간입니다. 멈추어라. 찾는 것은 이미 당신 안에 있다. 이렇게 달리면 언젠가는 보상을 받을 수 있을까? 때가 되면 편안한 마음으로 내가 이룬 모든 것을 누리며 기뻐할 수 있을까? 그때가 되었음을 나는 어떻게 알까? 많은 사람이 행복을 뒤쫓으려 하지만 그것은 오히려 행복에서 멀어지는 길이다. 행복은 우리 안에 있다. 달리고 서두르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은 멈추는 것이다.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것을 기뻐해야 한다. 물론 반드시 해야 하는 일이 있다. 만일 자신의 한계를 정하지 않고 일을 멈추는 시점을 정하지 않는다면 주체적으로 살고 있다는 만족감을 느낄 수 없다. 단지 외부에 의해 마지못해 움직일 뿐이다. 자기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일하는 시간에 선을 그어라. 그렇지 않으면 시간의 노예가 된다. 그리고 결코 일을 끝내지 못할 것이다. 서두르면 서두를수록, 달리면 달릴수록 우리 마음은 공허해진다. 행복을 뒤쫓을수록 오히려 행복과 멀어진다. 멈추고 조용히 머무르기. 이것은 일종의 전제 조건이다. 흐릿한 안개를 걷어내고 본질을 알아차리기 위한 조건인 셈이다. 티끌이 가라앉아 마음이 맑은 물처럼 투명할 때 우리는 비로소 평온을 되찾고 자신에게 머무를 수 있다. 우리의 하루에는 여유, 멈춤, 그리고 휴식이 필요하다. 여유는 당신의 영혼을 숨쉬게 한다. 이런 자유 속에서만 주체적으로 일을 받아들일 수 있고 오늘 함께하게 될 사람들을 수용할 수 있다. 자기 중심에서 쉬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평온을 찾는 묘책이다. 자기에게 맞는 의식을 치르면서 우리는 멈춤을 경험할 수 있다. 의식이란 손에 잡힐 듯 구체적인 것이다. 손으로 뭔가를 잡고 촛불을 켜고 매무새를 바르게 한다. 책을 읽기 위해 자리에 앉는다. 한순간 침묵한다.
명상을 한다. 이런 의식을 통해 시간이 나에게 속해 있음을 느낄 수 있다. 아침 명상으로 온 하루가 달라진다. 시간이 부담스럽게 여겨지지 않고 시간의 비밀을 알아차릴 수 있으리라. 시간이 내 일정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나 스스로 시간을 결정한다는 비밀을. 내 소중한 시간을 잡아먹는 훼방꾼에게서 자유로워지기 위해 한 조각의 시간을 갖는 것이다. 명상을 위해 많은 시간을 할애할 필요는 없다. 의식은 시간이 흐르는 가운데 멈추어 있는 지점이다. 즉, 명상하는 동안 시간은 멈추어 있으며 이 순간 목적을 염두에 둔 시간은 정지한다. 명상은 온전한 자기 자신으로 머무는 시간이다. 그 순간 동안 남들이 함부로 근접하지 못하는 곳, 당신에 대한 기대 심리를 품은 누군가가 접근하지 못하는 영역에서 보호받을 수 있다. 그러므로 아침 명상의 시간 동안 하루의 어느 때보다도 적극적이며 진정한 나 자신으로 살아간다는 느낌을 받는다. 나는 시간을 들여 의식을 즐긴다. 적절한 절차를 통해 스스로를 느끼고 마침내 진정으로 숨을 쉰다. 의식을 통해 세상과 호흡한다. 항상 더 서둘러야 한다고 스스로를 재촉하는 사람은 언제나 두려움에 쫓기며 살 것이다. 속도는 두려움에서 생긴다. 두려움을 가진 자는 멈출 수 없다. 두려움을 가진 자는 기다릴 줄 모른다. 지그시 지켜볼 줄도 모른다. 모든 것을 자기 손으로 해결해야만 직성이 풀린다. 그렇지 않으면 여태까지 애써 쌓아왔던 일들이 모래알처럼 소나기에서 빠져나갈 것이라 여긴다. 일요일에도 온갖 모임과 계획으로 분주하게 활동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렇게 함으로써 이들은 일요일의 의미를 망가뜨린다. 일요일은 우리가 다른 날과 구별해서 외부의 과제와 기대감을 차단한 날인데도 말이다. 모든 시간이 비슷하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일요일이 일상이 되면 일상 역시 무의미해져 버린다.
일요일을 통해 한 주의 흐름을 구분짓듯 일 년은 축제를 통해서 구분지어진다. 축제는 시간에 또 다른 특징을 부여한다. 축제를 통해 사람들은 잊힌 나날을 되새기고 그 옛날 신성했던 시간을 떠올린다. 그리고 그 시간에 참여한다. 축제는 시간을 새롭게 하는 힘이 있다. 신성한 시간이 우리의 무의미한 시간 속으로 밀려들어오고 그리하여 우리의 지나가 버린 시간은 다시금 생명력을 찾는다. 축제가 열리면 시간의 한가운데에서 영원을 체험할 수 있다. 축제는 이미 흘러가 버린 시간에 또 다른 품격을 안겨준다. 축제는 자유 그 자체이므로 목적이나 탐욕이 들어설 자리가 없는 순수한 시간이다. 축제는 다른 입장에서 시간의 의미를 해석한다. 축제가 벌어지는 신성한 시간에 우리는 시간의 진정한 의미를 예감할 수 있다. 시간은 신이 우리에게 선물해준 순간이며 신과 만나는 장소라는 사실을. 삶이 기나긴 여정에서 휴식이 우리를 기다린다는 것을 알 때 즐겁고 활기차게 우리의 길을 걸어갈 수 있다. 휴식은 평온함이다. 삶은 두 개의 휴식시간 사이에 놓인 여정이다. 어디론가 끊임없이 향해야 하는 우리는 지친 몸을 잠시 쉬게 할 거처가 필요하다. 적절한 때 휴식을 취해야 끝까지 가는 길이 힘들지 않고 왔던 길을 되돌아가고 싶은 충동에 시달리지 않을 수 있다. 모순적으로 들릴지 모르지만 멈춤이야말로 인간적으로 성숙해지고 정신적으로 발전하기 위한 전제 조건이다. 휴식은 새로운 길을 찾는 기회이기도 하다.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간다는 것은 변화를 의미한다. 끊임없이 변화하기 위해 잠시 멈출 줄도 알아야 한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축제를 통해 출발점까지 되돌아가는 헛된 노력 없이도 끊임없는 변화를 추구할 동기를 얻는다. 축제는 이어진 길 가운데 잠시 체류하는 시간이다. 당신이 찾는 모든 것, 그리워하는 모든 것이 이미 마음속에 있다. 진실로부터 도망치지 말고 멈추어라. 진실에 당신의 뿌리를 깊이 내려라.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당신을 제가 응원합니다.